요한복음 은혜365 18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따라 하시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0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가능성을 보는 은혜입니다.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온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안드레입니다. 안드레는 형제 베드로와 함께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을 따르는 것을 보아서 안드레는 영적인 호기심을 가졌으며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 행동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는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가서 메시아를 만났다고 말하였습니다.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하는 말, 곧 뒤에 오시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안드레에게서 은혜의 성장 단계를 봅니다. 호기심과 실행, 그리고 믿음으로 이어지는 과정입니다. 안드레는 들은 대로 믿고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믿음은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아주 작은 가능성을 봅니다. 안드레는 어린아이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의 가능성도 본 사람입니다. 가능성을 보는 그의 적극적인 시각이 예수님을 믿고 형제에게 소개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안드레는 상황에 대한 가능성과 동시에 사람에 대한 가능성도 보았습니다. 그는 자기 형제 시몬의 변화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안드레가 시몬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옵니다. 은혜를 품은 시각은 상황과 사람의 변화 가능성을 보고 행동합니다. 예수님이 시몬을 보시고 장차 게바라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게바는 베드로 곧 반석이라는 의미입니다. 시몬의 믿음이 반석과 같이 단단하고 확고할 것이라고 예수님이 예고하십니다. 안드레가 가능성을 보았고 입을 열어 증언했습니다. 증언을 들은 시몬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으로부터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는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이 가능성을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믿음과 행동을 보이라고 하십니다. 가능성의 준비와 확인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주님이 가능성의 은혜를 먼저 준비하시고 그 은혜에 걸맞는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예수님은 은혜의 전 과정을 예비하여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저희에게 있는 가능성을 보시고 은혜를 이루시려고 뜻을 가지셨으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이 허락하신 가능성을 향해 앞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